아, 여기 모양이네요. 아, 여기네요. 야,
야, 여기는 뭐 이 발판 하나 만들러 오는 우리가 좀 초라하네요.
글쎄, 글쎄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요 비슷한 발판 하나 만드는데요.
예, 예.
어머니가 다리가 불편하셔서, 예, 요 단이 높아서, 예.
아, 그러면 방부목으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그냥 일반?
야외니까요.
예, 예.
방부목이, 상판은 방부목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아, 방부목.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가 제일
제일, 제일,
예, 아, 여기
아,
아, 아,
방부목 여기 있네요. 예.
보시면 높이는 이, 요거로 해서
아하.
예.
이렇게 양쪽에다 이렇게 세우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아까 거기 사이즈가 구십인가요?
예. 예, 예. 사백, 백이십. 예.
아, 높이가 백이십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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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백이십이라는 게 그냥 이 미터 이십.
높이.
높이, 아니, 아니.
아니면 그냥 이만큼만.
아니, 아니. 예, 예. 십이 센티미터.
백이십 밀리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요? 아,
높이 십이 센티미터, 폭은 구십 센티미터, 어, 요거 저기 넓이는 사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백이십이 아니라 십이 센티미터.
예.
예, 십이 센티미터.
전문가는 원래 백이십이라고 안 하나요?
미리, 미리로 하면은 이게 구십이 아니라 구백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구백, 사백, 백이십.
그렇죠. 네네. 네.
예, 이렇게 나오네요.
요게 삼 미터 육십 센티미터짜리니까 구십 센티미터씩 네 개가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폭이 사십팔 센티미터가 돼요.
네, 네. 네.
상판에다가 받침을 세 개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네 개면 충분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이게 위쪽으로 와야 될 거.
응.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응.
아, 근데 우리 원장 선생님도 은근히 이런 거 잘 하시더라고요.
길을 딱 봐야 돼. 응. 근데 항상 얘기했잖아요. 정형외과에서는 이런 거 하는 거라고. 영어로 정형외과가 똑바로 세운다는 건데.
오.
기술도 좋네. 그것도 만들 줄 알아?
믿어요.
나만 믿어요.
자, 마지막입니다.
튀어나온 거 없고.
이야, 오이차. 그러나 딱 되는 순간 어머니 이리 와보세요. 기가 막힌 발판이 나왔어.
아유,
여기 이거 밟고 지나면 얼마나 아팠어.
아유, thank you very much.
아우, 응, 내가 보세요.
아유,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여기서 이제 신발 신으면 되고.
그치, 그치, 그치.
어.
신발 벗고
아유, 세상에, 마상에, 마상에.
세상에나 여기 이거 얼마나 아팠어. 이거 디딜 때. 아우, 나 이거 너무 아팠어. 원장 선생님이 다 해주죠.
원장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아, 편한, 예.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그 오르내리는 게
아, 진짜 진짜 잘했어요.
네.
편안해 보이시니까 정말 좋습니다, 마음이.
네, 예. 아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올라가서 이제 검사하고 수술할 준비해야 되니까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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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시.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먼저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조심히 가세요.
병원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행복하세요.
조심하시고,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병원에서 봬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네. 네.